제이십팔 차 유엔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COP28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온실가스 저감을 통해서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재생에너지를 세 배 확대하자는 내용의 서약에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백십여 개국 이상의 국가가 공식적으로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COP은 Conference of Party의 약자로 당사국 총회를 의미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유엔 환경계획이 주도하는 리우 회의에서 유엔 기후변화협약 유엔에프씨씨씨가 탄생한 이후에 천구백구십칠 년 일본 교토에서 열린 콥쓰리에서 교토의정서가 합의되었으며 이천십오 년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콥이십일에서 그 유명한 파리협정이 합의되었습니다. 여기서 지구온난화를 방지하기 위해 온실가스를 줄이자는 전 지구적인 합의안이 약속된 것입니다. 즉, 지구의 평균 온도 상승을 이 도 아래로 억제하고 일 점 오 도를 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을 목표로 내걸었습니다. 그리고 콥이십팔은 이천이십삼 년도 말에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에서 개최되어 재생에너지 세 배 확대를 포함한 다양한 온실가스 저감 관련 목표에 여러 국가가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온실가스 저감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제시되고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방법이 재생에너지의 확대입니다. 하지만 재생에너지는 변동성과 간헐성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턱대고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소만 확대한다고 해서 온실가스 감축이나 에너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한 여러 가지 방식을 연구하고 실행하고 시행착오를 거친 유럽에서는 재생에너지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늘어났을 때 전력망의 유연성이나 안정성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연구 보고를 하고 그에 대한 다양한 해결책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특히 태양광 발전량이 증가하면서 일출에서 일몰 사이인 낮 시간에 순부하가 급감하면서 일일 전력 생산 그래프에서 전력 최대 수요와 재생 가능 에너지의 전력 생산 시간이 서로 차이가 나는 현상을 그래프로 표시했을 때 그 모양이 오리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덕 커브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생에너지가 증가함에 따라 이 차이가 점점 커지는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재생에너지 비율을 가지고 있는 제주도는 이미 그 발전 비율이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재생에너지 발전 비율이 증가함에 따라 출력 제한이 늘어나고 있지만 제주에서는 선제적으로 다양한 솔루션으로 전력 계통 안정화와 청정에너지 공급을 위한 방안을 시험하거나 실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에너지 저장, 전환, 관리, 제어, 전송, 시장 분야의 여러 가지 방법이 제시되었는데, 특히 그 중에서 미활용 전력 전기에너지를 다른 에너지로 전환하는 그린수소 P two G 솔루션이 눈에 띄고 있으며, 이미 다른 지역에 비해 앞선 단계로 상용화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재생에너지 구축을 진행한 중국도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용량에 비해 실제 발전량이 작은 것은 아직까지 재생에너지 전력의 저장이나 운송 또는 활용에 대한 기술적인 고도화가 아직 미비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를 통해 만들어진 전력은 송배전망을 통해 필요한 곳으로 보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요와 공급의 균형이 맞지 않게 되면 대정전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여러 국가들에서 일어난 대정전의 이유도 이에 대한 문제가 원인으로 포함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기도 합니다. 송배전망은 에너지를 필요한 곳으로 보낼 수 있는 훌륭한 수단이지만 에너지를 담아서 필요할 때 쓰는 기능을 담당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오래전부터 에너지를 담을 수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에 대한 시장 요구가 많았으며 앞으로도 그 시장의 성장 가능성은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이에스에스는 전력을 전력으로 담아서 저장할 수는 있지만 전력을 연료로 만들어서 담는 장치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즉, 대형 비행기나 선박 또는 제철소나 발전소에 필요한 에너지를 이에스에스로 공급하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생에너지가 늘어났을 때 생기는 전력을 송전망으로 보내거나 이에스에스로 담는 방법과 함께 재생에너지로 만들어진 전력으로 물을 전기 분해하는 수전해 방식을 통해서 수소로 만들어서 에너지 생태계를 만드는 방식이 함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재생에너지의 특성과 전력 안정성을 위해 백 퍼센트 다 쓰거나 저장하지 못한 잉여 에너지가 생기는데, 이러한 에너지를 활용해서 수소를 만드는 기술을 Power to Gas, 피투지라고 합니다. 이 기술을 통해서 재생에너지의 출력 제한 문제나 전력 안정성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 또한 수소 생산 확대를 통해서 향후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는 수요에도 대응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는 탄소 중립을 향해 가고 있으며 교토 의정서나 파리협약 외에도 다양한 온실가스 관련 기후협약을 통해 국가 간의 다짐이나 약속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제십 차 정기본 시나리오에 따라서 이천삼십 년까지 현 정책을 유지하게 된다면 이천이십삼 년에 재생에너지 전격 용량 삼십이 점 팔 기가와트에서 이천삼십 년 칠십이 점 칠 기가와트로 세 배인 구십팔 점 사 기가와트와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재생에너지 세 배 확대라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여러 선결 과제들이 동시에 실행되거나 해결되어야 합니다. 전력시장 구조 개편이나 전력망 안정화 또는 인허가, 그리고 출력 제한 등에 대응하는 인프라 개선 또는 확대 같은 실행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보다 구체적이고 혁신적인 도전과 시도를 통해서 보다 나은 지역과 기업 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에너지 안보나 통상력을 확보하는, 그래서 우리나라가 더 나은 에너지 선진국으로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